검찰은 우병우 청와대 민정수석의 처가 부동산 매매 의혹에 대해 사실상 혐의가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자유로운 사적 거래로 매매 불법 행위가 없었고 의혹이 제기됐던 진경준 전 검사장의 개입 흔적도 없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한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병우 청와대 민정수석의 처가는 지난 이천십일 년 삼월 서울 강남역 부근의 땅을 넥슨 코리아에 천삼백육십억 원에 팔았습니다. 의혹의 핵심은 우수석 처가의 땅을 산 회사가 진경준 전 검사장에게 뇌물 주식을 건넨 김정주 엔엑스씨 회장의 회사였다는 겁니다. 검찰 특별수사팀은 진경준 전 검사장이 우수석에게 김정주 회장을 소개해줬는지 확인하기 위해 최근 두 사람을 차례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김 회장은 우수석을 알지 못하고 만난 적도 없다고 말했고, 진 전 검사장은 부동산 매매 과정에 개입한 적이 없다고 진술한 것으로 검찰은 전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조사 결과 특별한 범죄 혐의가 없고 당사자들 사이에 자유로운 사적 거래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우수석 처가와 넥슨 코리아의 부동산 거래 의혹에 대해 사실상 무혐의로 결론 내린 겁니다. 검찰은 다음 주 우수석 아들의 의경 보직 특혜 의혹과 관련해 이상철 서울경찰청 차장을 조사하고 가족회사 정강의 횡령 의혹을 확인하기 위해 우수석의 아내에 대한 소환 조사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이한석입니다.